자, 이번 시간은 우리 간접 의문문 같이 공부합시다. 먼저 의문문. 자, 의문문 하면은 물어보는 거지. 상대방에게 직접 뭔가를 물어보는 말을 의문문이라고 그래. 자, 의문문에는 두 가지. 직접이냐, 간접이냐. 우리가 보통 직접 물어보는 형태, 이런 거를 직접 의문문이라고 하는데, 이 직접 의문문의 그 구조를 한번 봐봐. 의문사, 동사, 주어. 그래서 What is his name? What's his name? 그의 이름이 뭐니? 이렇게 물어보는 직접 의문문에서 순서가 어떻게 돼? 의문사, 동사, 주어의 어순이란 말이야. 이런 거를 직접 의문문이라고 해요. 자, 그러나 이렇게 단독으로 쓰이는 이런 의문문과는 달리, 자, 의문사로 시작되는 의문문이 이렇게 다른 문장의 일부가 되면은, 다른 문장의 일부가 되면은 의문사, 동사, 주어가 어떻게 바뀌어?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바뀌는 거야. 이런 거를 우리 뭐라 그래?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What is his name? 자, 이것이 다른 문장의 일부가 됐다. 자, 그럼 어떻게 바꾸면 될까? I want to know, 나 알고 싶어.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의문사 what. 그 다음에, 아이고, 다시 의문사 what. 그 다음에 주어 his name. 그 다음 동사 is. 이렇게 쓰는 거야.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이런 거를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자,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 간접 의문문, 다른 문장의 일부가 됐을 때 어순이 의문사, 주어, 동사로 된다고 했지. 자, 이렇게 간접 의문문에서는, 자, 직접 의문문에서 쓰인 조동사 do나 does나 did를 쓰지 않는다는 거 우리 이 번에서 우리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첫 번째 문장 한번 만들어 봅시다. Where is the boy? 그 소년 어디 있어? 자, 이거 뭐야? 직접 의문문이네. 의문사, 동사, 주어. 그 소년 어디 있어? 직접 의문문. 그런데 이 직접 의문문이 의문사로 시작되는 이 의문문이 다른 문장의 일부가 되는 거야. 자, 이 자리에 올 때는 어순이 바뀐다고 그랬지. 의문사, where, 주어, the boy is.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야. 그래서 I want to know, 나 알고 싶습니다. Where the boy is. 그 소년이 어디 있는지를. 자, 목적어 자리에 온 거야.
의문문이. 자, 그래서 이런 거를 간접 의문문이라고 한다는 거. 자, 또 하나. 간접 의문문에서는 직접 의문문에서 쓰인 조동사 do나 does나 did를 쓰지 않는다고 그랬지. 대신 그 시제에 맞도록 형태를 바꿔주면 돼. 자, 여기 봐봐. 의문사, 자, did. 조동사지. 조동사도 동사야. 그 다음에 주어. it은 뭐야? 본동사지. 그래서 조동사, 본동사 하나의 동사 취급이라는 거. 그래서 What did you eat yesterday? 너 어제 뭐 먹었니? 의문사, 동사, 주어인 직접 의문문이야. 그런데 이 직접 의문문이 다른 문장의 일부가 될 때 의문사, 동사, 주어가 뭘로 바뀐다고? 주어 동사로 바꾸면 되는 거야. 자, please tell me 의문사 뭐야? What. 그 다음 주어 you. 그 다음 did를 여기 써야 됩니까? 아니지. 조동사 do나 does나 did는 쓰지 않는다 그랬어. 대신 시제에 맞도록 형태를 바꾸라 그랬지. 자, 이 문장을 보니까 What did you eat? 너 뭐 먹었니? 자, 과거야. 따라서 eat이라는 동사를 과거형 동사로 바꿔야 되는 거야. eat의 과거는 뭐야? Ate. What did you eat yesterday? 자, 이렇게 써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이 어제 무엇을 먹었는지 나에게 말해주세요. 이해되시겠죠? 자, 그럼 하나 더. 자, 지금까지 우리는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이었는데, 자, 여기서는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야. Are you tired? 너 피곤하니? Did you leave? 아, did they leave? 그들이 떠났니? 자, 이렇게 의문사가 없는 거야. 이렇게 간접 의문문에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을 쓰는 경우에는, 자, 요거야. whether나 if를 써주면 돼. whether나 if를 쓰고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쓰면 됩니다. 이때 whether나 if는 자, 뜻이 인지 아닌지, 뭐뭐인지 라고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자, 예문에 Are you tired? 당신 피곤해요? 자, 의문문이지. Mom asked me. 엄마가 나에게 물었습니다. 자, 내가 피곤한지 피곤하지 않은지를 물었다. 자, 그러면은 의문사가 없으니까 어떻게 쓰라 그랬어? 그렇지. whether나 if 쓰면 되는 거야, 일단. whether if 쓰고 주어 동사 쓰면 돼. I was tired. 이렇게. Mom asked me whether I was tired. Mom asked me if I was tired. 자, 엄마가 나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피곤한지 피곤하지 않은지. 그러니까 피곤한지를 엄마가 나에게 물었다. 그 소리야. 자, 하나 더. Did they leave? 그들이 떠났습니까? 자, 의문사가 없어. I don't know. 난 몰라. 그들이 떠났는지 떠나지 않았는지. 그럼 어떻게 쓰면 돼? 그래, if나 whether 쓰면 된다니까.
If나 whether, 그 다음 they, 주어 they. 자, 여기서 시제가 과거잖아. 그러니까 leave가 아니라 뭐야? left. 이해되시죠? 그들이 떠났는지 떠나지 않았는지 나는 모른다. 자, 다음 이제 우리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다음 문장에서 간접 의문문의 밑줄을 그어보재. 간접 의문문, 간접 의문문 하면 뭐야? 의문사, 주어 동사잖아. 그렇지? 의문사가 없을 때는 if나 whether 주어 동사. 자, 그대로 찾으면 되지. Do you know where? 의문사, 주어 동사. 자, 이게 간접 의문문이야. 두 번째, she wondered who sent the flowers. 자, 그는 궁금했습니다. 누가 꽃을 보냈는지. 자, 의문사 나왔지? 동사 어디 있어? 아, 주어 어디 있어? 주어. 의문사 주어 동사잖아. 간접 의문문은. 자, 여기에서는 의문사가, 의문사가 주어 역할까지 하는 거야. 의문사이면서 주어야. 그래서 누가 sent the flowers, 꽃을 보냈는지 궁금했다. 이거 조심해야 돼, 조심하셔야 됩니다. 의문사가 주어 역할까지 한다는 거. 세 번째, I want to know. 나 알고 싶어요. 자, 여기에 인지 아닌지 그가 영화를 보았는지. 자, 여기서 if 주어 동사. 여기에 자, 간접 의문문이지. 이해하시죠? 주어진 단어를 순서대로 배열해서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그래서 자, I wonder, 나 궁금해요. 의문사 나오고 주어 동사 나왔네. 여기 그대로 쓰면 되겠지. Where, 의문사 where. 그 다음에 she lives. 그녀가 어디 사는지 나 궁금하다. 이렇게 I wonder라고 하는 다른 문장의 일부가 됐기 때문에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온 거야. 자, 이 번. He wants to know. 그녀, 그는 알기를 원합니다. 그는 알고 싶어 합니다. 자, who the cake made. 어떻게 쓰면 돼? 누가 그 케이크를 만들었는지. 자, 다른 문장의 일부니까 의문사 와야 되겠지? Who. 주어. 주어는 어디 있어? 조금 아까 했었지? 여기서는 이 who가 의문사이면서 주어 역할까지 하는 거야. 이게 의문사이면서 주어 역할까지 하고 있다. 그래서 누가 만들었는지. 동사, 그 다음에 the cake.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누가 그 케이크를 만들었는지 알고 싶습니다. 알고 싶어 합니다. 삼 번 I don't remember. 나는 기억하지 못해요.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이건 간단하네. 자, 의문사 what. 그 다음에 주어 his name.
Was. 그가 그의 이름이 뭐, 무엇이었는지 나는 모르겠어요. 그 말이지. 자, 이번에는 어, 우리 기본 문제 한번 봅시다. 다음 문장에서 틀린 부분을 찾아 바르게 고쳐봅시다. Can you tell me what are you worried about? 자, can you tell me가 없었다면은 what are you worried about? 맞는 거야, 이 문장도. 그렇지? 그런데 can you tell me라는 다른 문장의 일부가 됐기 때문에 의문사 동사 주어가 아니라 의문사 주어 동사로 와야 되니까 의문사 주어 동사니까 바뀌어야 되겠지. 그렇지? You are you가 아니라 you are로 바뀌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What, what you are worried about. 이런 식으로. 자, Mom knows. Why did I get up so early? 자, 만약에 Mom knows라는 말이 없었다면은 Why did I get, why did I get up so early? 자, 어순은 맞는 거야. 그렇지? 직접 의문문. 그런데 다른 문장의 일부가 됐기 때문에 자, 이걸 어떻게 바꿔야 돼? 엄마는 알고 있습니다. 의문사. 그 다음에 주어가 먼저 와야 되겠지. 주어. 그 다음에 동사. 동사 이거 그대로 놔두면 안 되지. 자, 과거니까 얘를 got으로 바꿔야 됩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why I got up so early. 내가 왜 일찍 일어났는지 엄마는 알고 계십니다. 이해하시겠죠? 삼 번. Do you know if will it rain today? 문장 이상하네. Do you know, do you know if will it rain today? 자, 잘못된 거야. 그렇지? 다른 문장의 일부가 됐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의문사가 없으니까 if나 whether 쓰고 그 다음에 주어가 와야 되니까 주어가 먼저 와야지. will it이 아니라 뭐야? It. If it will. 이때는 will 같이 써줘야 되겠지. If it will rain today. 자, 이렇게 와야 됩니다. 자, 기본 문제. 주어진 의문문을 이용해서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Will the grandfather like my parents? I'm not sure. 난 모르겠다. 자, 의문사가 없어. 이 문장은. 의문사가 없으니까 의문사 없는 건 어떻게 써줘? If나 whether 쓰라 했잖아. If 그 다음에 주어 my 음, grandfather 그 다음 동사 will like 조동사 본동사 같이 써줘야 돼. Will like my present. 어, parents가 아니라 present구나. 이렇게. So I'm not sure if my grandfather will like my present. 그래서 할아버지께서 내 선물을 좋아하실지 모르겠다 그 말이지. 자, 이 번.
Who did she meet yesterday? 자, 그녀가 누구를 어제 만났니? 자, she didn't tell me. 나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누구를 어제 만났는지. 자, 이건 간단하네. 자, 의문사가 있으니까 뭐야? Who. 자, she, 주어 she, met. 그렇지? Did는 쓰면 안 되고, 여기서. 자, 간접 의문에서 did 쓰면 안 되지? 시제가 과거, 과거니까 meet을 met으로 바꾸고. 그래서, 어, she didn't tell me who she met yesterday. 그녀가 어제 누구를 만났는지 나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자, 삼 번. What did she, uh, what did, uh, what did he say? 그가 뭐라고 말했어? Do you remember what? 다음 주어는 뭐야? He. 동사는? 자, 조동사 쓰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간접 의문에서 시제가 과거니까 say를 과거 동사로 뭐? Said. 이렇게. Do you remember what he said? 그가 뭐라고 말했는지 기억해요? 자, 그럼 심화 문제를 보도록 합시다. 이제 주어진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문장을 완성해 보자. Can you tell me? 나에게 말해줄 수 있어요? 지금 몇 시인지. 자, 그냥 직접 의문문으로 물으면 어떻게 써줘야 돼? 지금 몇 시야? What time it is? What, what time is it now? 이것이. 그러니까 what time? What time is it? 이게 직접 의문문이야. 그런데 앞에 다른 문장이 끼어 들어왔으니까 what time is it이 아니라 뭐야? What time it is now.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지금 몇 시인지 자, 말해줄 수 있어요. 자, 이 번. He asked me. 그가 나에게 물었습니다. 밖이 추운지 춥지 않은지. 자, 의문사가 없는 거야. 뭐뭐인지 아닌지. 뭐야? 어, whether. 자, whether 또는 if. whether, if나 whether 쓰고 그 다음에 밖이 춥다? It 과거니까 was cold outside. 이렇게. He asked me if it was cold outside. 자, 밖에 날씨가 추운지 나에게 물었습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Daniel is not sure. Daniel은 자, 모르, 모른다. 확신하지 못한다. 모른다 이 말이야. 전화를 어디에 놓았는지. 자, 그러면 어디에 의문사가 있는 거네. Where. 그다음 어, 누가 놓은 거야? 그가 놓은 거지. He. 그 다음에 put. 뭘 놓은 거야? 아, 전화기지. 예, put his 어, 뭐, cell phone 해도 되고 그냥. 자, 이런 식으로.
자, Daniel is not sure where he put his phone. 자, 데니얼은 자기가 그가 어디에다 전화기를 놓았는지 자, 모른다. 자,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으로 심화 문제 한번 봅시다. Everybody wanted to know. 모든 사람이 알기를 원했다. 그가 누구인지. 그가 누구야? 그가 누구인지. 그가 누구인지. Who. 자, 시제가 지금 과거니까 he was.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쵸? Who he was. 그 다음, do you know? 당신은 알고 있습니까? 언제 영화가 시작, 어, 영화가 시작하는지. 언제? 의문사 있어. When the movie 주어. 그 다음에 starts. S 붙여야지. Do you know when the movie starts? 의문사, 주어, 동사. Can you tell me? 나에게 말해줄 수 있어요? 제시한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무슨 일이 생겼는지. 자, 그럼 뭐야? 의문사 what? 하고 왜 안 나오지? 그렇지. 무슨 일이야? 할 때 뭐라? What happened? 그렇지. What happened to 음, 제시. 자, 이렇게. Can you tell me what happened to Jesse? 자, 무슨 일이 생겼는지, 제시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나에게 말해줄 수 있습니까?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간접 의문문 공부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